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15번 문제 재화 유형이고요. 이 친구들 나왔을 때는 시장 실패와 연결시켜야 되고요. 쉽게 나왔을 때 이렇게 사례 문제, 어떤 재화가 뭐냐 물어보는 게 제일 쉬운 문제고요. 또 어렵게 나왔을 때는 이제 특징을 막 물어보겠지. 자, 공공재는 경합하지도 않고 배제할 수 없죠. 이런 재화는 사실 없고 되게 서비스 형태예요. 그래서 등대 서비스, 등대 불빛, 그 다음에 국방 서비스, 치안 서비스 같은 것들. 답은 3번입니다. 반면 국립은 이건 배제할 수 없다는 소리고 공짜니까. 도서관이나 경기장은 유한하니까 경합하죠. 올림픽 주경기장도 국립경기장이잖아 지금. 이거 1번과 4번은 공유제가 되고요. 그다음에 공기업이 하는 고속도로라든지 가스, 수도 이런 건 되게 뭐다? 요금제가 되죠. 답은 그래 3번입니다. 치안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치안은 기본적으로 공공재가 맞아요. 근데 경찰관이 직접 해주는 뭐 안심귀가 서비스라든지 119라든지 이렇게 유한한 재원들은 뭐가 될 수 있다? 공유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 사례에 맞게 좀 푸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재화에 제일 잘 나오는 게 이제 누가 나오냐? 공유제가 잘 나와요. 그래서 공유 따로 뺐는데, 자, 목초지 비극이 나왔는데 이 문제가 좀 논란이 좀 있었죠. 이 목초지의 비극의 원인이 뭐냐? 기본적으로 경합하니까, 유한하니까, 그리고 공짜니까. 그죠? 공짜도 분명히 무임승차 문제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고갈 문제는 황폐화 되는 거잖아. 설사 공짜여도 무한한 공공재는 고갈되진 않잖아요. 무임승차라고 해서 무조건 공유지 비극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무임승차이면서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돼? 유한해야 돼요. 그래서 분명히 무임승차 문제도 하나 원인이 되는데 꼭 주된 원인 뭐냐 물어봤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 찍으라는 건데요. 고갈의 문제니까 아마 교수님이 이거는 유한성 때문에 나온다 이렇게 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게 답이 없었어요. 근데 사실 뭐 다른 게 답이 없으니까 1번을 찍었던 거지 무임승차 문제가 원인이 아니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문제 보니까 2번 배제가 불가능하다. 소유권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경합한다. 유한하니까. 그래 결국 고갈되겠죠. 이걸 공유지 비극, 황폐화되는 비극이니까 3번도 맞았고요. 해결한 방식은 정부 중심이 있고 시장 중심이 있죠. 항상 정부로 가면 뭐가 좋아진다? 형평성이나 효과성이 좋아질 거고요. 시장으로 가면 갈수록 효율성이 좋아질 겁니다. 정부로 가는 게 직접 규제, 이게 아니면 간접 규제죠.
간접 규제는 부담금이 있고 또는 거래 제도가 있어요. 배출권 거래 제도가. 그 다음에 코우즈 정리라는 소유권 제도가 있죠. 그래서 얘가 나온 이유는 소유권이 없다든지 이용 규칙이 없어서 그런 건데 소유권을 주자는 게 전통적인 시장주의 애들이고요. 그거 말고 이용 규칙 만들자는 게 이제 지금 강조되고 있는 신제도론이죠. 그래서 부담금 제도라든지 피부세 같은 것들 또는 배출권 거래 제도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이용 규칙을 만들자는 겁니다. 어쨌든 소유권도 있습니다. 4번도 맞는 말이고요. 답은 1번이 가장 틀렸다는 겁니다. 그냥 주된이 빠졌다면은 1번이 틀렸다고 할 수 없어요. 분명히 무임승차도 원인이 되니까. 근데 주된 원인이 뭐냐 물어봤을 때 고갈의 문제니까 이거는 경합의 문제다 이렇게 내신 것 같아요. 답은 1번이 가장 틀렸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유비극. 분명히 나한테는 이득이야. 쓰면 쓸수록 이득이 커요. 왜? 비용은 내지 않고 혜택만 보낼 거니까. 편익은 집중이고 비용은 사회가 내는 거니까 분산되고 있죠. 이러니까 과다하게 쓰는 거야. 이 행동은 어떤 의미다? 내 행동이 타인들에게 피해를 준다는 의미잖아. 답은 3번이죠. 그래서 저의 선택이 타인들에게 피해를 주니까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이겠지. 그치? 자, 1번도 맞죠? 나는 쓰는 게 합리적이야. 공짜니까. 사회적으로는 문제가 된다는 거고요. 얘가 나온 이유가 뭐라고? 소유권이 없다든지 이용 규칙이 없어서 그래요. 소유권이 없다 보니까 낭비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때? 그 비용만큼 지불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내부화 시킨다고 그래요. 내가 이득을 100을 받는데 비용을 50밖에 안 냈다. 그럼 50이 지금 내가 이득이잖아, 지금. 이러니까 50만큼 대가를 지불하게 해야 되겠지. 그래서 피부세라든지 또는 거래제도 만들어가지고 대가 지불하게 한다면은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답은 3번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유지비극은 어디로 연결시켜라? 외부 불경제로. 외부 불경제로. 답은 3번이었습니다. 뭐 이런 거 낼 때 많아요. 뭐가 집중이고 뭐가 분산인지. 편익은 집중, 비용은 분산. 항상 편익이 집중되면은 과다하게 써버려. 근데 유한하니까 고갈되는 거고요. 17번의 답은 3번입니다. 18번입니다. 이제 가치제가 나왔는데 가치제는 민간제예요. 공유제가 타인들에게 피해를 준다면은 가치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타인들에게 이득을 줘요, 오히려. 근데 비용은 내가 다 내야 돼. 비용은 집중이고 편익이 분산되는 거야. 외부 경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비용을 내가 다 내다 보니까 안 쓰는 거예요. 이러니까 쓰라고 권장하는 거야. 국립병원, 국립학교 만들어 쓰라고 권장하든지 아니면 요새는 바우처 제도 만들어가지고 민간에게 쓰게 하고 쿠폰 대주면 될 거니까요. 이런 게 가치제다. 몇 개 안 돼. 교육, 의료, 주택, 문화 같은 것들. 근데 문제는 뭐 그렇게 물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가겠습니다. 공공재는 뭐다? 경합하지도 않고 배제할 수도 없어.
배제할 수 없으니까 공짜고요. 경합하지 않으니까 내 행동이 누구한테 손해를 끼치지 않을 겁니다. 어쨌든 배제할 수 없으니까 무임승차 문제 나오는 거 맞고요. 어쨌든 이래버리면 시장은 만들지 않아요. 왜? 만들어봤자 공짜기 때문에 대가를 못 받잖아. 그러니까 누가 만든다? 정부가 만들고 세금으로 거둘 수밖에 없겠죠. 시장 실패 가능성 맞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다? 국방이나 치안이나 등대 서비스 같은 것들. 국방이 제일 공공재에 가까워요. 치안도 공공재가 있지만 공유재 성격도 있다고 그랬잖아, 내가. 반면 3번 문화행사라든지 또는 의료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다? 가치재, 가치재. 왜 이런 것들은 내가 많이 행사하면 할수록 쓰면 쓸수록요, 나만 이득 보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도 이득을 보는 거야, 지금. 그 좋은 영화 봤다든지 좋은 문화생활하면서 혜택을 누리고 그로 인해서 내가 사회한테 이득을 줄 수 있다는 거야, 이게. 근데 비용은 내가 다 내야 돼. 이러니까 안 쓴단 말입니다. 이러니까 국가가 뭐 국립극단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공급해줘야 되겠죠. 이건 가치재 개념이다. 답은 3번이다. 두 번째가 교의 주문이에요. 교육, 의료, 주택, 문화행사. 분명히 민간재다. 왜? 돈이 된단 말이야. 다만 돈이 없는 사람은 쓰지 못해요. 쓰면은 그 사람만 이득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이득 보는데 쓰지 못하니까 문제가 된단 말이야. 이러니까 국가가 직접 공급하든지 아니면 지금은 바우처 제도 가지고 민간 걸 이용하게 만들어 주겠지. 답은 3번입니다. 가치재 문제입니다. 시험에서 가치재로 나오진 않았지만은 이렇게 가치재와 관련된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같이 이제 정리해야 돼. 분명히 민간재다. 왜? 이득이 되니까. 수익이 되니까. 민간이 합니다. 다만 사회학자들은 쓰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만큼 못 쓴다는 거야. 이거 국가가 그만큼 쓰게 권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재화 유용론이고요. 시장 실패야. 이제는 시장 실패했으니까 개입해야 될 거 아니야. 공적 공급도 있고, 그다음에 보조금은 간접 공급이야. 그다음에 규제도 있습니다. 규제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규제는 개념도 나오고요. 유형도 나올 거고, 유형이 제일 많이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 행정규제 기본법이라는 법률도 나올 거고, 그리고 학자가 하나 나옵니다. 제임스 윌슨의 규제 유형론들. 요게 마지막인데 거기까지 할 겁니다. 자, 가겠습니다. 외부 효과네요. 외부 효과 나온다는 건 긍정적인 것도 있고 부정적인 것도 있어요. 긍정적이라면 규제하지 않겠죠. 규제 나왔다는 건 부정적이니까 규제 들어가는 거야. 직접 규제가 있고 뭐가 있다? 간접 규제도 있어요. 가겠습니다. 외부 효과. 자, 내가 이득은 100인데 대가는 50밖에 지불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나머지 50은 타인들이 지불하는 거야.
그럼 난 사회적으로 지금 피해를 주고 있단 말이야. 이러니까 그 피해 50만큼 세금을 내게 만드는 게 뭐다? 피부세라고 그래요. 부담금이라고 그래. 그래서 사회 전체가 내야 될 오염 수준이 있는데 그걸 초과한단 말이야. 그 초과하는 만큼 세금을 내게 만드는 거예요. 여태까지 초과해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다 보니까 계속 초과해서 내가 썼는데 초과할 때마다 그만큼의 가치를 비용으로 지불하게 만든다면은 나는 초과하지 않겠죠. 이게 피부세입니다. 맞는 말이고요. 반면에 2번처럼 외부 긍정 효과가 있다면은 뭐 한다는가? 보조금도 있어요. 그래서 1번은 부정적 외부 효과에 2번은 긍정 외부 효과에, 또 부정적 외부 효과라면 소유권을 줘도 돼요. 긍정 외부 효과도 마찬가지야. 그치? 긍정적인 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왜? 왜 내가 비용을 다 대고 혜택을 주냔 말이야. 그럼 그 혜택만큼을 대가를 지불하게 만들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가격 개념을. 그래서 소유권만 존재한다면은 얼마든지 이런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고정리는 이런 부정 외부 효과를 해결할 때 소유권 문제를 가지고. 근데 소유권을 줄 수 없으니까 누가 개입한다는 거야? 정부가 개입한다는 겁니다. 3번도 맞았고요. 4번 틀렸죠. 자, 직접 규제는요. 어겼을 때 처벌이 들어가는 거야. 반드시 지켜야 돼요. 근데 오염 허가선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가 총량을 정해. 공장이 예를 들어 100개가 있다. 공장별로 오염물질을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나눠주는 거예요. 100개씩. 그럼 우리는 총 10,000개를 배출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적정 수준이야. 근데 우리 기업이 능력이 좋아요. 100개까지 쓰지 않아도 돼. 한 50개만 쓰고도 얼마든지 정화할 수 있어. 그럼 50이 남았잖아. 이걸 가지고 내가 누구한테 팔 수 있다는 거죠. 반면 어떤 기업은 100개로 모자라요. 이걸 내가 정화하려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차라리 그냥 내가 사갖고 오는 게 더 싸단 말이에요. 그럼 아까 그 남은 50개 남은 기업한테 돈을 주고 사오겠죠. 이러면서 거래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바로 오염허가서인데 배출권 거래제도라고 그래. 이거는 직접이 아니라 뭐다? 간접 쪽이에요. 간접 규제야. 직접이라는 건 바로 정부가 개입하고 법적 구속력이 있어야 돼, 이거는. 근데 그렇지 않고 얘는 시장 형성해줬죠. 서로 거래하게 만들어줬잖아. 어겨도 된다는 거야. 어겨도 되지만 어길 때는 그만큼의 오염 허가서를 돈 주고 사와야 돼요. 여기 1번의 피부세도 마찬가지야. 간접이야. 어겨도 돼. 근데 직접 어기면 처벌이에요. 어겨도 되는데 어길 때마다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하게 만드는 거야, 이제. 그러면 내가 어길 것인지 어기지 않고 대가 지불하지 않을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잖아. 좀 간접이야. 그래서 직접은 어겼을 때 처벌이 들어간 거고 간접은 어겨도 돼요. 다만 어겼을 때마다 그만큼의 세금을 내든지 아니면은 타기업에서 그 권리를 사오든지 이게 이제 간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규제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간접 규제가 돼야 돼요. 좀 어렵게 낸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론적으로 요 문제가 그 규제 문제 중에 제일 어려운 문제가 아닌가 생각해요. 다 나왔으니까 지금.
그리고 계속 말하지만 직접 규제가 효과성이 제일 좋아요. 지켜야 될 거니까. 효과성이라든지 형평성 같은 것들은. 반면에 간접으로 가면 갈수록 뭐가 좋아진다? 효율성이 좋아져. 민간이 선택할 수 있을 거니까. 답은 4번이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규제 문제입니다. 자, 기억납니까? 파생 외부 효과. 시장에 무슨 문제가 있으니까 정부가 개입을 할 거예요. 근데 시장은 봐. A 상태를 가정해서 정부가 개입을 했는데 정부가 개입한다고 하니까 상태가 이미 A가 아니라 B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상황이 달라진 거지. 그때 상황이 달라졌는데 그냥 그 규제가 그대로 적용되다 보니까 의도하지 않은 부작용이 나온다는 게 파생적 외부 효과야. 그래서 1번 틀렸죠. 정부 규제는 이런 의도하지 않은 부작용을 야기합니다. 장점이 아니라 단점이 돼야 되니까 이 기억은 틀렸고요. 그다음에 경제 규제 반대말은 뭐다? 사회 규제야. 사회 규제는 의무가 부담돼요. 소수 기업에게 의무가 부담되고 일반 대중 이득을 보는 거야. 반발이 심하겠죠. 반면에 경제 규제는 공유지라든지 요금제처럼 소수에게 특권을 주는 거야. 대신에 특권 주는 조건으로 일반 대중을 위해서 규제도 들어가는 겁니다. 자, 내가 이런 면허가 없었을 때는 100밖에 못 벌었는데 이런 경제 규제를 통해서 면허를 받으니까 내가 1000을 벌어요. 그럼 900을 더 벌었죠. 이게 지대가 되겠지. 이걸 얻기 위해서 로비 활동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 규제받는 기업들이 이득이 있다 보니까 포획이 들어올 거예요. 그 결과 저는요, 공정하게 규제를 하는 게 아니라 로비 받은 그 피규제 산업을 위해서 더 과잉 규제하겠지. 맞죠? 사회 규제가 의무가 부과되다 보니까 반발이 심할 거고요. 경제 규제는 의무도 부과되지만 소수에게 특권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피규제 산업에 의해서 포획이 된다는 겁니다. 그 결과 뭐가 된다? 과잉 규제가 돼요. 항상 편익이 집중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과잉이 나타나. 반면 비용이 집중돼 버리면 과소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지만 니은은 맞았어요. 경제 규제는 소수에게 특권이 들어갈 거니까 이 특권 받는 피규제 산업에 의해서 로비 활동이 들어올 거고 그 결과 정부 기관들이 포획될 겁니다. 반면에 이제 3번 리플리 프랭클린은 어떻게 합니까? 이 규제를 다시 경쟁 규제와 보호 규제로 가르죠. 경쟁 규제가 대개 경제 규제, 보호 규제가 대개 사회 규제나 독과점 규제 쪽이에요. 그래서 배분 정책, 경쟁 규제, 보호 규제, 재분배 정책. 그래서 배경보호제로 외웠죠. 디귿도 맞았습니다. 그래서 옳은 거니까 니은과 디귿이 맞아요. 그다음에 리을이 많이 이제 뭐 선생님마다 답이 다르던데 저는 말이 안 돼 이거. 항상 정부가 있을 때가 누가 세다? 효과가 좋아요. 반드시 지켜야 될 거니까. 시장으로 가면 갈수록 간접이면 어겨도 된단 말이야. 그럼 정부가 정한 걸 어길 수 있기 때문에 효과성은 떨어져요. 대신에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바람직한 점으로 찾아 들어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아버지가 10시까지 들어와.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어겼을 때 처벌이 들어가는 게 있어. 그럼 난 반드시 들어가야 돼. 효과성이 좋아요. 대신에 그 10시라는 게 나한테 만족점이란 보장은 전혀 없어요. 두 번째, 10시까지 들어와. 만약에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내 용돈에서 차감이 들어갈 거고 들어온 다음 용돈을 높여줄 거예요. 선택권을 나한테 주는 거야. 그지? 그럼 나는 10시를 어길 수 있어요. 대신에 내가 생각해 보겠지. 지키고 용돈 더 받는 게 나을지, 아니면 어긴 다음에 그냥 내 만족감을 더 키우는 게 나을지 판단해서 제일 좋은 점을 찾아갈 수 있잖아. 그지 않나? 그래서 항상 명령 지시가 있고 시장 유인인데 명령 지시가 뭐가 된다? 직접 규제. 시장 유인이 간접 규제야. 명령 지시는 어김 처벌이야. 이러니까 반드시 지켜야 될 거니까 효과성은 좋아지지만 그 규제점이 그 기업 입장에서 제일 바람직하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그지? 오히려 나는 어기고 대가 지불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쓸데없이 지키게 만들다 보니까 추가적 설비 때문에 더 낭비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효율성은 시장 쪽으로, 효과성은 정부 쪽이야. 틀렸습니다. 그래서 효과성은 담보할 수 있지만 불필요한 부담을 주는 건 누구다? 이건 명령 지시예요. 됐죠? 그래서 아마 다른 책은 다르게 설명하고 계시던데 분명히 본인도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한번 그 말하다 보니까 고치질 못하시더라고요. 잘못했습니다. 그거는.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이에요. 자, 답은 그럼 2번인가요? 내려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쉽게 나왔지. 경제 규제, 왜 경제 규제라고 하냐면은 원래 물건 누가 만드는 거야? 시장이 만드는 거야. 재화. 공공재, 공유재, 요금제, 민간재. 그죠? 근데 공공재는 아예 시장이 안 만드니까 직접 공급을 할 거예요. 민간재는 독과점이 아니라 개입하지 않을 겁니다. 사회 규제라든지 이런 거 아니라면은. 근데 어떤 재화는요, 소수가 공급하는 게 더 나은 게 있어요. 그게 공유재와 요금제야. 공유재를 누구나 다 생산하게 해버리면은 고갈돼버려. 공짜다 보니까. 반면 요금제는요, 민간에 놔둬버리면 자연 독점이 돼버려요. 이러니까 어떻게 한다는 거야? 정부가 이 시장이라고 하자. 시장이라고 하고 정부라고 한다면은 내가 바운더리만 설정해 준 다음에 지켜라. 이게 사회 규제야. 근데 이런 그게 아니라 정부가 직접 여기로 나가가지고 자, 이 물건은 너만 만들어라. 너만 만들어라. 너만 만들어라. 대신에 가격은 얼마다. 품질은 어떻게 해라. 다 정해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경제 규제야.
그래서 기업의 본원적 활동, 생산할지 말지, 가격이 얼마일지, 생산량은 얼마일지, 누구와 거래할지를 전부 다 같이 시장과 개입해서 하는 게 경제 규제다. 가격 규제라든지 소수에게 면허 주고 다른 사람 못 오게 막는다든지. 반면 소비자 안전은 뭐다? 이거는 보호 규제예요. 자, 물건은 네가 마음대로 만들어. 근데 이 물건이 노동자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소비자의 안전성에 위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만 지키면 되는 거야. 이게 사회 규제야. 그리고 3번은 독과점 규제인데 이 독과점 규제도 광의의 경제 규제에 들어가요. 광의에. 그래서 보호와 경쟁으로 본다면 독과점 규제는 보호로 들어가지만 경제 규제와 사회 규제로 비교한다면 이 독과점 규제도 기업의 운영, 얘는 뭐냐면 소수에게 특권을 주는 게 아니라 얘가 너무 강하니까 이걸 반으로 자르는 거예요. 너와 너를 일부러 경쟁을 시키게 만들어버리는 게 독과점 규제거든. 어쨌든 기업 운영에 직접 개입하는 거니까 얘도 뭐다? 광의 경제 규제로 들어가요. 그리고 1번, 2번, 3번이 뭐가 돼? 경제 규제 쪽이고 기업의 본원활동, 반면에 소비자라든지 환경이라든지 노동자라든지 이게 사람의 안전이 나왔을 때는 전부 다 뭐다? 사회 규제야. 그래서 이 문제 나왔을 때 경제 규제가 있다면 반대로 누가 있다는 거야? 사회 규제가 있다는 걸 자동 알아야 돼요. 그래야 풀 수 있는 거야 지금. 답은 4번입니다. 시험에 어렵게 나오면은 요 내용을 물어봐요. 쉽게 나오니까 그냥 사례만 물어본 거지 지금. 자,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다. 여기는 더 쉽죠? 왜? 사회 규제가 있고 경제 규제가 있다고 갈라줬잖아 지금. 어제도 말했지만은 용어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누구하고 비교되는지 안다면 논점이 보여요. 전부 다 사람 생명 관련돼 있다는 거야. 진입은 경제 규제예요. 경제 규제. 왜? 너만 생산해라. 다른 기업은 하지 마라. 면허 주는 거야. 특허 주는 거야. 근데 환경이라든지 산업재해라든지 소비자 안전 같은 건 뭐다? 전부 다 생명이잖아. 지금 사람의 생명, 노동자 생명, 소비자 생명이잖아. 지금. 이렇게 이런 건 전부 다 사회 규제라는 거예요. 답은 1번이죠. 진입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품질은 조심해야 돼. 그치? 품질 기술 개발 수준이라면 경제 규제겠지만 그 품질이 사람의 생명에 위해 가지 말라 이런 의미라면 사회 규제예요. 됐지? 내가 너한테 특허 주는 조건으로 5년 단위로 기술을 진보시켜야 돼. 이거는 경제 규제야. 왜? 독점이 돼버리면은 진보 안 하거든요. 이러니까 독점 주는 조건으로 5년 안에 3D로, 5년 안에 4D로, 5년 안에 뭐 5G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전부 다 뭐다? 이건 경제 규제예요. 반면에 그게 아니라 무조건 질을 최소 이 정도는 만들어야 돼. 그지? 3등급 이상은 돼야 돼. 그래야지만 팔 수 있다. 이건 사회 규제야. 그래서 품질 나왔을 때는 말 그대로 기술 진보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사람의 생명의 안전을 위한 그 최저 안전 규정을 말하는 건지 달라진다는 거예요. 어쨌든 답은 1번입니다.
이것도 쉽게 나온 거다. 근데 7급은 이런 게 아니라 내용이 막 나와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제목만 외워놔도 되지만 앞으로 더 시험에 나왔을 때는 이 제목이 아니라 내용을 막 물어볼 거니까 내용도 함께 정리하셔야 됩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이제 규제 문제가 나옵니다. 규제 문제점 당연히 정부 실패 문제, 이거는 당연히 실패 문제인데 20분 넘었으니까 여기서 끊을게요. 다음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